아, 오늘은 음, 이게 우즈베키스탄 수도 타슈켄트 근처에 있는 차르박이라는 호수에 갈 거예요. 차르박 호수 가면은 어, 거기 설산도 있고 뭔가 호수도 이게 에메랄드빛 나가지고 이쁘다고 해가지고 우선 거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동은 지금 뭐 버스 타고 가도 된다고는 하는데 저희는 지금 택시를 빌렸어요. 택시를 왕복으로 하면은 사, 사만, 사십만 솜?
응.
어, 사십만 솜 하면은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원 정도? 음, 거리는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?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한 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산에 왔는데 어, 지금 케이블카 지금 내려줘가지고 케이블카를 지금 타려고 지금 왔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카도 있고 산 꼭대기로 올라가요. 아, 여기 위로 올라가면 이쁘려나? 아직까지는 그냥 일반 그냥 약간 민둥산 같은 그런 산들만 보이는데 그래서 올라가면 좀 다르겠죠? 딱 좋아! 자, 지금 이제 케이블카 이제 곤돌라 타려고 지금 왔습니다. 가격이 지금 육만 오천 숨이에요. 이제 한국 돈으로 한 육천오백 원 정도? 그 정도 해요. 와, 케이블카 좋네. 야, 뭔가 스위스에 온 것 같은 느낌. 어, 타 지금? 아, 자동문. 어, 속도, 오, 빠른데? 와.
겨, 여기가 겨울에, 여기가 스키장이라서 겨울에 오면 더 좋다던데.
음, 여기가 스키장이래요. 지금 여기가 스키장이라서 여기 리조트 같은 거 뭐 자는 데도 있고, 지금 여기 리프트가 있는 게 스키장 때문에 만든 것 같아요. 싸다, 이 육천오백 원이면은.
그러니까 이, 이 정도면 엄청 싸지.
어.
이 거리면. 그러니까 이게 스키장이지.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건가 보네.
음. 지금 여기 한국 교민분이 말하시기는 유월 달까지만 해도 여기가 이제 산에 눈이 뒤덮여가지고 이쁘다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눈이 다 녹아가지고 그냥 일반 산이네요. 와, 높긴 높다.
생각했던 것보다 <laughs> 그렇게 이쁘진 않다. 나 여기 올라오면 뭔가 진짜 막 설산에다가 막 진짜 엄청 이쁘고 할 줄 알았는데 내 감정이 메말랐나. 그냥 에이 일반 산이네. 어, 그래 케이블카 탔다. 제가 이때까지 너무 좋은 곳만 다녔었나봐요. 제 눈에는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. 지금 우즈벡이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눈이 그냥 하나도 남김없이 싹 다 그냥 녹았어요. 아, 볼 게 없어서 바로 내려갑니다, 저희는. 여러분, 여름은 피하세요. 예, 여름은 진짜 아니에요. 우, 우즈벡은 여름에 절대 오지 마세요. 아, 지금 열심히 또 달려서 왔는데 또 케이블카를 데리고 왔어요. 어? 아니 뭐 케이블카 투어야 뭐야 이거. 여기는 약간 소련시대에 이용했던 케이블카래요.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저기 위에 올라가는 데 있고 <coughs>
현실 되는 거는 안전바도 거의 없고.
아, 이 소련시대에 이용했던 게 그대로 남았다고 해가지고 안전바도 없고 이렇게 돼 있어요.
아, 있지, 있지, 임마. 있긴 있는데, 그러니까 막 그 안전 막 이렇게 막 그렇게 막 우리가 생각하기에 막 든든하다 이런 느낌은 없다 이거지.
지금 저기 위에 올라가면은 어, 말도 타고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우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지금 동행 친구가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, 타지 말까? 막 이러고 있어요.
야, 둘이 타고 와. 나 다 있을게. 나 무서워서 못하겠다. 미안.
아,
기다리고 있을게.
그래, 타지. 아우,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러니까 다 하고 가야지.
말도 한번 타보고.
그러니까. 아, 아쉽다, 아쉬워. 야, 어, 이런, 이런 거 타자, 이런 거, 이런 거.
좋지?
오케이, 자, 저희도 갑니다. 아하, 아우.
<laughs> 이거.
야, 안전띠 봐. 여러분, 야, 안전띠, 안전띠.
와, 저,
야, 야, 이게 뭐 안전띠야, 이게.
와, 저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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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야, 좋다. 야, 물도 흐르고. 아, 나 아까 그 케이블카보다 이게 훨씬 낫다.
나도.
어. 아, 완전 별로였어. 아까는 진짜, 아, 여기 왜 왔나? 아,
라스브 있지?
실망감이 너무 컸었어요.
야, 좀 시원하겠다, 그거.
아까는. 야, 여기, 여기서 그냥 중심 잃으면은 그냥, 어우, 꽤 높아요.
죽는 거야.
여기 돌, 짱돌 이런 데 부딪히면 아예 그냥 직사고. 이야, 드디어 이제 도착합니다. 와, 한 삼십 분 동안 지금 계속 왔어요. 봉우리가 한 세 개 건넜어요. 이천오백 원에 이건 완전 혜자입니다.
아, 야, 야, 내려서 보니까 이쁘다.
아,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낫다. 내가 말했잖아.
어.
여기가 더 낫다니까.
야, 야, 다 내려다 보이네.
오.
아, 어마어마하네요, 이거.
아, 여기가 훨씬 좋다.
어, 여기가 훨씬, 야, 어, 바람도 시원하고. 아, 여러분, 저기 신식 그 케이블카는 타지 말고 구식 타세요. 구식이 훨씬 좋네요. 이쁘기도 하고. 이게 민둥산이라서 이렇게 볼 수 있지. 다 나무 자라고 뭔가 다 우거졌으면은 이렇게 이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, 왠지. 딱 좋아! 와, 색깔 봐, 물 색깔. 와, 진짜 이쁘다.
야, 저거, 어, 내가. That's okay. 와.
와,
아, 저 해변가.
이야, 와, 물 색깔 진짜 이쁘다. 와, 씨. 와, 진짜 미쳤다, 이거. 와, 여러분. 와, 진짜 이뻐요, 여기. 와, 우즈베 오면 여기 꼭 와야 돼요. 와, 진짜, 아. 여러분 미쳤어요. 진짜 너무 이뻐요, 여기. 여기가 인공호수래요, 인공호수. 이게 저런 데 산에서 눈이 녹아가지고 너, 내려오는 거를 저기 밑에 댐을 지어가지고 물을 가뒀대요. 그래서 이게 인공호수라고 하네요, 이게. 와, 여러분 꼭 오세요, 여기. 치노박 호수입니다. 치노박 호수. 차노박이 아니라 치노박. 아, 여러분 솔직히 우즈벡 다른 건 모르겠고 여기 차르박은 꼭 와야 돼요. 진짜 이뻐요. 야, 여기 나중에는 한국인들 여기 많이 알려주면 여기 관광 명소 되겠다. 아, 배고파. 여기 뭐 간식이라도 사 먹어야겠다. 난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 아이스크림? 우리가 먹던 바닐라 맛이 아닌데? 어. 와, 이거 먹으니까 진짜 너무 좋다. 한번 봐줘, 가봅시다.